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 자, 2022학년도 수능 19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그림 가와 같이 X축상의 점전하 AD를 자, A, B, C, D네요. 고정하고 양전하인 점전하 P를 요 녀석을 이제 옮기면서 고정한다고 돼 있어요. AB는 전하량이 같은 음전하. 자, AB 이렇게 잘 표시되어 있는데 AB는 마이너스로 똑같고요. CD는 전하량이 또 같은, 그쵸? 양전하다. 그럼 여기 애들은 플러스로 CD가 같다. ABCD가 다 같다는 얘기는 없어요. 그림 나는 P의 위치 X가 0에서 5D, 0에서 5D까지 구간에서 P에 작용하는 전기력을 이렇게 나타낸 것이다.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골라라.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 한번 볼게요. 만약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경우의 수로 또 접근해야 되는 문제인데 AB만 있다고 한다면 AB는 같은 크기라고 했으니까 딱 이 중간 지점이죠. 여기에 힘의 평형 지점이 성립이 돼야 됩니다. 즉 요거를 우리가 계산하면 1, 2, 3이니까 여기가 1.5에 해당하는 요 위치에서. 그런데 문제는 P가 지금 D에 위치해 있거나, 그러니까 1.5 위치에 있을 때 얘가 0이 돼야 되는데 0이 못 되죠. 그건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실제로는 CD가 있기 때문에 CD는 플러스인 P를 이쪽으로 밀 거 아니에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 1.5D에서는 평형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이 CD에 의해서 왼쪽 방향으로 힘을 받을 것인데, 자, 요게 그래프상으로 어떻게 표현이 된 거 하니 요렇게 액에 조금이지만 이렇게 내려가는 걸로 표현됐죠. 즉 이쪽 그래프의 아래쪽 방향이 바로 왼쪽으로 힘을 받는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렇죠? 요걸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래프 위쪽 방향은 오른쪽 방향으로 힘을 받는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되겠죠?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알 수 있는 게 힘의 평형점이 여기 0, 그쵸? 작용하는 전기력이 0이 되는 이 부분이 2D 지점이라서 요 지점이거든요. 빨간색으로 표시할게요. 요 지점에서 힘의 평형점이 일어나는데 당연하죠. 왜냐하면 지금 요 가운데 있는 상황에서 이쪽으로 힘을 받죠. CD 때문에. 그러면은 얘가 평형을 받기 위해서는 이런 힘이 존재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힘을 작용하는 B 쪽으로 이렇게 가까이 와야지만, 잡아당겨주는 오른쪽 방향으로 잡아당겨주는 B 쪽으로 빌붙어야지만 어떻게 되냐면 힘의 평형이 일어나는 겁니다. 정확하게 얼마냐면 0.5만큼 이동하게 되면은 힘의 평형이 된다. 그거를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죠.
됐죠? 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볼까요? 만약 이것도 동일한 걸로, 자, CD 같은, CD만 있는 경우에는 요 지점이 평형, 그러니까 P가 이제 요 지점에 왔을 때, 즉 얼마입니까? 6.5 지점에 왔을 때 힘의 평형이 돼야 되는데, 근데 실제로 그렇게 안 되겠죠? 왜냐하면 AB가 존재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요 지점에 P가 있으면 AB가 전체적으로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당길 겁니다. 그렇다면 힘의 평형점, 요 지점에서 힘의 평형점을 찾는다고 한다면 이런 힘을 만들어주는 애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플러스 P인 입장에서 오른쪽으로 밀어주는 힘을 만들어주는 애는 C밖에 없죠. 그래서 얘도 힘의 평형점이죠. C에 이제 빌붙어 C 쪽으로 가까이 가서 이렇게 가까이 간다면 이런 힘, 오른쪽으로 밀어주는 힘이 나오기 때문에 힘의 평형점이 존재해야 되는데 이거는 안 주어졌네요. 왜냐면 5D 이상은 지금 그래프에서 없어요. 그렇죠. 어떻든 C 쪽에 빌붙어야지만 그 C 쪽에 빌붙을 때 결과적으로 힘의 평형점이 0이 되는 그런 지점이 존재할 것이다. 요 정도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겁니다. 되겠죠? 자, 그럼 기역부터 한번 볼게요. X가 D 지점에서 요 지점입니다. P에 작용하는 전기력의 방향은 아래쪽 방향이 우리 왼쪽이었죠. 마이너스 X 방향 맞는 거고요. 전하량의 크기는 A하고 C를 비교했어요. A하고 C를 비교했는데 결과적으로 빌붙어 들어가는 우리 B하고, 왜냐하면 A하고 B는 똑같고 C하고 D는 같으니까 B하고 C를 비교해 보자고요. B하고 C를. 좀 더 엄밀하게 말하면 B하고 C는 거리적인 요소가 이렇게 똑같기 때문에 훨씬 비교하기가 좋죠. 그러니까 거리적인 요소 말고 크기를 비교하기 좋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면 만약에 얘네들의 전하량이 똑같다면 정확히 요 지점, 여기가 4 지점에서 평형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4 지점 보세요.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힘을 받고 있어요. 이쪽으로. 근데 그나마 힘을 덜 받는 쪽으로 가게 되면 3D 쪽으로 가게 되면 힘을 좀 덜 받죠. 즉 이쪽으로 약간 이동하면 덜 받는다. 그러면 힘의 평형을 기준으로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이쪽으로 가면 그래도 힘을 덜 받기 때문에 지금 요게 거리적인 요소가 짧은 게 B, 요 지금 힘을 덜 받는 데를 우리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 거리적인 요소가 큰 게 C거든요. 즉 B가 달이고 가까워야지만 되는 거고 C가 멀어도 여기가 이제 평형점이라고 예측을 하고 본다면 그럼 C가 더 전하량이 큰 거죠. 그래서 B가 달이고 C가 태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B, C를 비교해 보면 C가 B보다 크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B하고 A는 똑같으니까 A가 C보다 작다. 요거 맞는 내용이 되는 거죠.
되겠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5D에서 6D 구간, 5D에서 6D 구간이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구간에서 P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0이 되는 위치가 있다라는 얘기가 돼 있는데, 자, 요것도 한번 보게 되면 결국 지금 요 상황에서 6.5보다는 왼쪽으로 가야지만, C쪽에 빌붙어야지만 어떻게 힘의 평형점이 발생한다고 아까 맨 처음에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잘 보세요. 지금 요쪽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AB하고 CD를 비교해 봤을 때 CD가 크다는 걸 우리가 이제 니은에서 알았잖아요. 그렇다면 CD에 대한 효과가, 거리적인 효과가 더 적어도 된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냐면 거리적인 효과가 똑같다면 CD의 효과가 더 큰 거고, 그 다음에 그 거리적인 효과를 똑같이 하지 않게 된다면, 전하량의 크기만 비교하게 된다면 얘는 거리적인 효과가 적어도 되죠. 그러니까 얘가 전하량 자체가 크니까, 얘네들은 다리니까는 많이 이동을 해야 돼. 막 가까이 빌붙어야 돼. 그러니까 지금 AB만 놓고 봤을 때 B 쪽에 많이 빌붙어야 되는 거예요. B는 다리니까 실력자가 아니에요, 실제로. 근데 C 같은 경우는 실력자이기 때문에 거리적인 요소를 조금만 이동시켜도 바로 힘의 평형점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아까 달에 의해서 0.5만큼 이동해야 했다면 C로 빌붙는 거는 0.5보다는 작게만 이동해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얘가 지금 6.5 구간에서 0.5보다 작게 가면 한 6.51, 뭐 6.2 요 정도 남게 되겠죠. 그래서 5D에서 6D 구간, 이건 이만큼 더 들어가게 되면 C에 대한 효과가 커져 버리기 때문에 그건 힘의 평형점이 될 수가 없다. 그래서 5D에서 6D 구간에 P에 작용하는 전기력이 0이 되는 위치가 없죠. 예, 6.5보다는 작게 이동해야 되는 겁니다. 말이 좀 이상한가요? 6.5보다는, 그러니까 0.5보다는 조금만 이동해야 되니까 6.5, 그러니까 6보다는 더 커져야지만, 6, 이보다 더 깊이 들어가면 되니까 6보다는 더 큰 부분, 그 부분에서 전기력이 0이 되는 부분이 발생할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틀려가지고 정답은 기역과 니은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